자문돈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정수씨가 방송을 틀어서 너무 좋네요. 열심히 방송 보면서 가끔 다음 방송에 가서 나는 서렌더 방의 시청자야 라고 자랑스럽게 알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나는
유튜브 편집자분에게 돈을 드리던 것도 아니고 그분이 그냥 팬심으로 해드린 거라서 런 하셨어요. <laughs> 씨튜브 유바이언들아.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 님 구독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씨, 왜 투입이 꺼져있지? 하도 방송을 안 해가지고. 아, 이 개월이나 연속 방송하셨다고요?
해주세요.
아, 아, 고맙습니다.
야, 뭐해!
감사합니다. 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망디 흔들어. 망디 흔들어. 아비게일 존슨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이런.
미친 새끼인가 이 새끼.
아, 에어맨이 쓰러지지 않아. 에어맨 아시는구나. 에어맨은 그 유희왕에 있는 개사기 카드. 에어맨을 내면은 에어맨을 뽑아요. 근데 에어맨이 공격력이 존내 높아요. 약간 어떤, 어떤 카드라고 치면 되냐면은 이 코 하스스톤으로 치면 이 코 삼 위인데 전투의 함성으로 똑같은 카드를 들고 와요. 근데 그걸 세 장 넣을 수 있어. 약간 그런 느낌? 정수씨 투게더에 있는 일주일만 쉬고 온다는 공지글에 개소리 하지 마셈이라고 댓글 쓴 사람을 왜 조리돌림 하셨나요? 개소리 맞았는데 결국. 어허.
정수씨, 정수씨.
정수씨 사진 보니까 가슴이 크시던데 비법이라도 있으신 건가요? 오우야 오우야 하시던데. 제가 가슴이 큰 건 맞는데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그 유, 유방이 큰 게 아니라 이 그러니까 여성형 유방이 아니라 이 그냥 벤치프레스 해가지고 가슴이 약간 나온 거예요. 근데 유방이 나온 건 아니에요. 보시면은 뭔지 아시겠죠? 가슴 근육이 나온 거예요. 가슴 근육이. 뭔지 아시겠죠? 차이점이 충, 충분히 있답니다. 약간 탄탄한 가슴 그런 거죠. <laughs> 정수씨의 맘마통에서도 아가밥 나오나요? 아가밥은 임신을 해야지 나오고요. 저는 임신을 하자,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애초에 하지도 않았고, 그래서 그런 건 나오지 않는답니다.
응애 나 아기 정수 맘마.
응애 나 아기 정수 맘마줘. 뭔 소리야 이게. <laughs> 제가 맘마 먹을 나이는 아니긴 해요.
프로게이머 서렌더라고 합니다.
정수씨 맘마 먹을 나이는 아니라면서 제 맘마는 왜 드시고 가셨... 뭔 소리예요? <laughs> 제가
양자 보안 기술을 가진
뭔 소리예요? 팽. 근데 아, 비켄타쿠 룩삼 양항님 이천 원 후원.
시계 다른 래퍼들의 대표를 바라보던 래퍼들의 배포 그건 백 퍼센트 개폭 모두 개파로
오. 오, 이분 랩 실력이 상당하신데요?
진짜 개좋대. 돈 내가 추는 트위스트 딥해진 기운 탓에.
진짜 개해줬대?
안녕하세요.
오, 이천오백 원 노안.
이해를 못해요. 무조건 헤어지라는 소리를 해. 그래서 연애를 많이 해본 솔로한테 해야 돼. 특히 나 같은.
연애를 많이 해본 솔로한테 연애 상담을 받는 것이 좋다.
트윈타운홀 회사에서 여직원 동료가 현이쿤 힘내라며 비타 오공공 주던데 기대해도 됨?
아하.
안 돼.
웃음 웃음.
썸 타는 방법 알려줄까 얘들아? 어떤 여직원이 나한테 이렇게 비타 오백을 줬어. 기본적으로 썸 못하는 사람들 기본. 어? 씨발 나한테 뭐 해줬잖아. 다음에도 뭐 해주겠지?
나한테 뭘 해줬잖아?
하고서 가만히 있어.
다음에도 뭘 해주겠지?
아 나한테 안 해주네. 아 씨발 그래 살아있다 씨발년아.
하면 안 되고, 받은 게 있으면은 그 즉시 상대에게 돌려줘라.
이렇게 하고서 넘어가요. 이게 일방적인 걸 바라면 안 된단 말이야. 그 친구가 나한테 마음이 있어가지고 비타 오백을 줬어.
그래야지 상대도 어? 뭐지? 어? 내가 이거밖에 안 줬는데 상대가 나한테 이거 줬다고?
그러면 보답을 해야죠. 그러면 나도 잘해줘. 뭐 사탕이라든 뭐 초콜릿이든.
어? 썸 타자는 건가?
그 거, 여기서부터 서로 주고받는 게 많아지고 연락하는 게.
썸 한번 때릴까? 하면서 그럴 수 있다는 거. 오타쿠 새끼들 저런 거 돈에 하면 반응 보면서 지 혼자서 푸훗 하면서 웃을 것 같은데 그 돈을 주신 부모님에게 미안하다는 생각도 못하냐.
집에만 있지 말고 취준이라도 해라.
집에만 있지 말고 취준이라도 해라. 어허, 지금 시간에 제 방송을 봐주시는 분들이 가장 멋있어요.
인벤도 멍청한 게 서렌더 자나떼 섭외하면 팀코치로 페이커 테디 확정인데 생각이 짧은 것 같.
제 방송 봐주시는 분들이 가장 멋있습니다. 블러드 트레일
너도 내 세 번이나 안 읽어줬어. 너도 내 세 번이나 안 읽어줬어.
다 읽어드렸으니까 화 푸세요. 오, 오, 이렇게 올라가도 되나? 근데 진짜 푹 끓인, 저렇게 푹 끓여야 맛있긴 해요. 저렇게 푹 끓여야지 상에 올라왔을 때 쉽게 안 식어. 온도, 온도가 쉽게 안 내려가. 일을 잘하는 사람 보면 약간 사람이 아닌 것 같아. 휴먼이 아닌 것 같아. 그냥 난 어허, 내가 자나 때 나온 씨나인 카드쟁이들보다 롤 잘한다라고 생각하면 윙크를 해주세요.
잘한다고 생각하면 윙크를 해주세요.
아니 저 근데 잘하긴 해요. 뭐야?
만나볼래?
뭐야?
방송이 켜졌는데 이런 말 하는 거 되게 웃기긴 한데 뭔가 상황이 그렇게 돼버렸네.
시발 술을 먹고 운전을 했는데 음주운전은 안 했다고.
이분 썸 타요? 스트리머분이랑?
시발년아 진짜 이게 뭔 말이냐.
싫으면 근데 싫다고 해도 돼. 근데
사겨요? 썸이 아니라?
이거 힙합이네요.
미안. 내가 그냥 안 걸을게.
시부럴 카톡 고백도 이것보단 나.
미안해.
가 발박수 부탁드려요.
대박수는 시, 식상하니까 발박수 부탁드려요. 뭐야? 제 방송 viewbot 들어왔어요?
정수씨 정수씨
어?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티원이랑 계약하면 어떤 것들이 주어지나요?
제 방송 viewbot 들어왔어요?
월급부터 인센티브라던가 뭔가 에스케이 차원에서 핸드폰이라던가.
제 방송 viewbot 들어왔어요? 자, 다음 주에는 매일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뿅. 아, 감사합니다.
뿅!